청년부 누나들 사랑해요.
<laughs>
청년부 형아들도 사랑해요. 많이 많이 사랑해요. 많이 많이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부터 서목사 1박 2일 브이로그 시작합니다. 오늘 이제 출근해요. 아침에 출근하고 또 오늘과 토요일, 주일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여기 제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함께 <laughs> 가보시죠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저는 이제 출근합니다. 교회에서 집까지의 거리는 약 500m 정도 되는데 3보 이상 도보 금지이기 때문에 저는 늘 차량을 이용해서 출근합니다. 이건 농담이고요. 늘 신방이 잡혀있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지만 차를 놓고 차를 가지고 출근을 해요. 지하에 차를 대고 이제 6층 사무실로 올라가는 중입니다. 저희 교회 다 구조를 아시겠지만 1층은 로비가 있고 2층은 예배당이 있고 3층은 영아실, 4층은 또 중층이죠. 5층과 6층. 5층은 네, 제 자리로 들어가게 돼요. 제 자리는 저는 이제 6층에 있습니다. 교구 담당 교역자실 맨 아래 이런 청년부 서인원 목사 이렇게 있죠. 안녕하십니까, 좋은 아침입니다. 이렇게 인사를 하고 나서 저는 또 제자리로 옵니다. 전날 이제 그리고 브이로그를 찍으라 그래서 오늘 오전에는 잠깐 업무를 좀 보고 이따 또 신방이 있어서 또 신방 나가게 됩니다. 그럼 또 이따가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저는 이제 신방하러 갑니다. 오늘 신방 주인공이 누군지 같이 함께 가보도록 하시죠. 하하하. 시계를 놓고 왔어.
시계. 안녕하세요. 시계를 놓고 왔어요. 시계. 진정한 앱등이는 시계와 함께합니다.
<clears throat> 애꿎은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이거 브이로그 처음이다. 이거. 일단 오늘 신방 주인공은 바로 이분입니다.
네, 우리 권집사님은 아니고, 네, 권집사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일단 청년부 브이로그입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심방 주인공입니다. 오늘 심방 주인공은 바로 1시간이나 늦은 저분입니다. 1시간이나 늦었어. 어떻게 1시간, 목사를 1시간을 기다리게 할 수 있지? 창현아, 그 목사를 1시간 동안 기다리게 할 수 있지? 잘했어요? 잘못했어요?
잘못했습니다.
혼나야 돼, 안 혼나야 돼? 맞아야 되지? 하지만 전 때리지 않습니다. 창현이와 함께 식당에 왔습니다. 진실의 방에서 1시간 정도 시간을 보내고 같이 밥을 먹기 위해 이 자리에 왔어요. 네, 지금 창현이랑 밥을 먹고 차 한잔하러 나왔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심방할 때 뭐 목사의 위치보다 좀 편안하게 같이 좀 이야기하고 교제하고 싶어서 이런 시간들 좀 한 번씩 갖습니다. 빨리 얼굴 펴.
뭐 목사의 위치보다 좀 편안하게.
<laughs> 아, 귀엽게. <laughs> 네, 창현이랑 이제 심방을 마치고 이제 다시 교회로 들어왔습니다. 1청년부에서 고3 수험생을 위한 선물을 준비해서 같이 좀 포장하려고 이렇게 내려왔어요. 그래서 오늘 여기 은수랑 진우랑 한나랑 창현이랑 함께 좀 시간을 좀 보내고 있습니다. 부터 준비 시작! 이제 고3 수험생들 선물 다 포장하고 또 짧게 또 교제하고 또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다가 지금 이제 퇴근합니다. 이게 사실 이제 브이로그가 정말 이제 생각할 때마다 요즘 느끼는 건데, 야, 정말 재미없다. 이게 내가 생각해도 제 방에 재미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. 오늘은 줌으로 임리더 모임을 갖게 되는데 같이 네. 아. <laughs> 네. 그냥 <laughs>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같이 리더 모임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네. 네, 여러분 같이 좀 인사 한번 할까요? 네, 여기 아이고 브이로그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네, 여러분 인사 한번 하시죠. 그러면 요거 근데 보면 이거 아내한테 엄청 엄청 혼날 것 같은데, 여기 막 책상 더럽고 막 뒤에 막 이렇게 막 널브러져 있는 거 보면 아내가 엄청 혼날 텐데.
이제 모든 일과를 마치고 잠자기 전에 잠깐 저 거실에 잠깐 앉았습니다. <laughs> 네, 저희 딸아이고 저희 큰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지금 6살이고 아들은 6살, 딸은 4살이에요. 4살. <laughs> 이제 자기 전에 이제 아이들이랑 조금 더 이제 시간을 보내고 이제 저는 이제 설교를 또 외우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, 이 아이들 때문에 좀 살아요. <laughs> 모두 잘 자요. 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다원이도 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다원이도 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그러면 잘 자요.
청년부 누나들 사랑해요. 청년부 형아들도 사랑해요. 많이 많이 사랑해요. 많이 많이 사랑해요.